아유, 네, 김세진 위원님 잘 받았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선수의 자격의 김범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희입니다.
네, 선수의 자격은요, 우리 선수들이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는 그런 코너인데요. 자, 우리가 첫 번째 찾은 이 배구단은 어딥니까, 저희 아나운서?
네, 1977년 창단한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체육관 앞이죠?
네, 그러면 우리 선수들이 여기서 잠도 자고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남자친구랑 통화도 하고, 예, 기대되는데요?
아, 네, 그럼요. 뭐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감독님, 코치님들도 모두 여기에서 생활하신다고 합니다.
예, 금남의 집에 벌써부터 들어갈 생각하니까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선수들이 선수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1977년에 창단해 한국 여자 배구계 도약과 발전을 이끌어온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여자 배구단. 국내 최초로 겨울리그 10회 우승이라는 대업적을 이룬 이 명문 구단에는 승부사 황연주 감독과 15명의 선수들이 통합 우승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가까이 가서 볼까요?
네.
와, 키가 되게 커.
처음 보세요, 선수들?
처음 봐요. 처음 보세요?
아, 선수들 진짜 배구계 꽃미녀들이 많이 오늘 잘 오셨네요.
아, 이렇게 이쁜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네.
우와. 특히 저 선수 너무 이쁜데요? 이 선수요.
제대로 알아보셨네. 배구계 꽃사슴 황연주 선수 모르시나요? 황연주 선수 정말.
이번에 오신, 우와.
그죠.
아, 정말 실전처럼 연습을 하고 계십니다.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야, 감독님.
감독님이 그때 개막전에 소중한 1승을 거뒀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뭐 스타트가 좋아요. 예.
뭐 개막전을 뭐 승리로 이끄는 데에서 상당히 첫 승을 한 거에 대해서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상당히 기분 좋고 또 지금 시작이기 때문에 마지막 끝날 때까지 뭐 좋은 성적 거두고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굉장한 성적을 거뒀는데 올 시즌 좀 더 달라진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번 시즌에는 좀 작년하고 좀 틀린 게 작년은 지금 올해 황연주 선수가 저희 팀에 영입이 되면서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공격력이 상당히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올해 신입생으로 들어온 김주하 선수도 디펜스나 이쪽에 상당히 저희 팀의 보탬이 될 것 같고요.
자, 감독님, 아, 우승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현대건설 화이팅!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코치님 안녕하세요.
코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현대건설 수석코치 이호 코치입니다.
이야, 우리 최희 아나운서의
첫사랑이셨어요. 제가 중학교 때 현대 굉장한 열렬한 팬이었거든요.
아, 진짜.
근데 정말 모든 걸 다 받아내시는 최고의 리베로였죠.
이야, 그때 첫사랑인 사람이 아나운서가 돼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저 기분입니다. <laughs> 아니요, 제가 지금 한 은퇴한 지 한 3년 됐는데 좀 알아봐 주시면 좋긴 좋더라고요.
이호 코치님을 몰라볼 사람이 없죠. 또 국가대표 굉장히 오래 하셨는데 이번에 여자 팀을 맡게 된 소감이 어떠세요?
예. 예.
작년에 지금 한 1년 반 됐는데요. 처음에는 남자 배구하고 여자 배구 좀 많이 틀린 점이 많아가지고 힘들었거든요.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지고 또 선수들하고 또 호흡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요, 예, 특별히 배우고 싶은 게 있죠?
네. 아우, 그러니까요. 제가 이 리시브를 좀 배워보고 싶은데 또 리베로의 이 명장이셨던 이호 코치님에게 배우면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래요?
예. 예.
잘하시네.
예.
한쪽을 좀 해줘야 되고.
예.
그렇지. 그렇게 앉았다 일어나고.
예. 예, 예.
이 하체까지 한 손.
왜 이쪽으로 와요?
한쪽 눈만 맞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더 잘하나요, 둘 중에서? 최희 아나운서.
다 보라시다고.
화이팅! 에이스다, 에이스. 화이팅! 노려, 노려.
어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대 몇?
몇 대 몇부터 시작한대요? 10대 8? 8대 0부터 시작이니까. 10대 8? 8대 0. 8점 주고 시작하니까.
프로.
센터 하시는 거 어때요, 센터?
너는 이제 블로킹 한번 보여줄래, 블로킹? 블로킹. 블로킹. 박수 쳐요.
한 번 더 기회 달라는 뜻으로 최 아나운서 댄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차려! 형님! 더 열심히 하세요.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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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a. ¡Ole!